안녕하세요, 캔들킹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캔들 패턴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하락형 캔들 패턴인데요. 제가 며칠 전 시황 영상에서 알려드린다고 했던 하락형 캔들 패턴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모양은 이런 모양인데 썸네일에 있는 모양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몇 가지 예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 패턴은 정말 많이 나옵니다. 특히나 고점에서 단기 하락으로 이어지거나 아니면 크게 빠질 때도 있고요. 단기 하락으로 약간 빠질 때도 있습니다. 어쨌거나 이 패턴이 상당히 아주 많이 나오는 캔들 패턴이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어제 새벽에 고점에서 이 패턴 뜨는 거 보고 이제 단기 단타 계정으로 단기 숏 포지션을 들어갔어요. 근데 아직까지는 뭐 들어가고 나서 거의 한 100 몇십 틱 빠지긴 했었는데 익절을 안 했고요. 상황을 좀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. 이거는 단타로 그냥 제가 들어간 거니까 따라하지는 마시고 이 모양만 보고 이 패턴이 떴을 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몇 개 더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여기서도 비슷한 모양이죠. 정확히는 이 윗꼬리가 뚜렷한 양봉 캔들 뒤에, 윗꼬리가 뚜렷한 양봉 캔들 뒤에 이 음봉 캔들이 아래로, 이 양봉 캔들의 몸통을 타고 아래로 내려와야 됩니다. 이렇게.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게 이 음봉 캔들이 윗꼬리가 선명하게 이렇게 위로 있으면 안 돼요. 꼭 몸통을 타고 내려오거나 이렇게 아랫꼬리가 있어야 됩니다. 위로 있으면은 조금 빠지더라도 그 다음에 이 캔들의 고점을 넘기는 그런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되게 커요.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하고서 모양을 잘 확인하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포지션을. 이게 지금은 그냥 최근 거에서만 보여드렸는데요. 보시면 여기서도 이렇게, 여기서는 좀 크게 빠졌죠. 이게 엄청 많아요. 엄청 엄청 많습니다. 여기도 또 있네요. 이게 다 매매할 때 지난 시황들에서 다 설명하면서 이렇게 들어갔던 캔들이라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. 이 모양을 잘 기억하시고 여기서 핵심은 <clears throat> 이 캔들이 두 번째 이 나오는 음봉 캔들이 윗꼬리가 길거나 아니면 이 양봉 캔들의 고점을 넘기는 그런 음봉거리면은 살짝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. 그러니까 꼭 이렇게 양봉 캔들의 몸통을 타고 내려오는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숏 포지션에 들어가라. 요 정도 알아두시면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제 그 카페 자료실에 있는 캔들인데요. 워낙 자주 출현하는 캔들이라 요거는 15분봉 보면서 단타로도 활용하기 좋고요. 이제 여기서부터 이 캔들을 보고 숏 포지션을 진입했을 때 얼마나 먹을지는 이제 본인의 기준에 따라 다릅니다. 그리고 손절 기준이 있습니다. 손절 기준은 이 양봉 캔들에 앞서 나온 양봉 캔들의 고점을 손절 기준으로 두고 숏 포지션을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손절 기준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이렇게 양봉, 음봉 뜨고 나서 이 모양이 출현하고 나서 이렇게 모양이 출현하고 나서 이런 자리에서 숏을 들어가도 <clears throat> 손절 라인이 엄청 짧기 때문에, 그리고 요 모양이 뜨면은 일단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엄청 크니까요. 여러 번 진입 시도를 했을 때 승률이 거의 80% 이상 나오는 그런 모양의 캔들이니까 잘 활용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 좋아요하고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제가 영상을 올리면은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는데 이유가 이 뭐 영상이 잘못돼서가 아니고요. 그냥 유튜브 알고리즘 자체가 제 영상을 전혀 쓸데없는 데다 막 뿌리고 있습니다. 뭐 뿌아까오 경기 영상 막 이런 데에다 추천해주고 있고, 어쨌거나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도 보시는 분들, 구독하신 분들 아니면 또 새롭게 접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시라고 영상 제작하고 있으니까요. 좋아요하고 구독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